고무 탄력바하고 그리고 깔깔이바하고 사용이 다른데요. 이제 뭐 박스짐 같은 경우는 이제 그물망을 치고 그 다음에 탄력바로 이제 고정을 묶어서 하거든요. 근데 무게짐 같은 게 중량짐은 이제 탄력바로 안 되고 처지니까요. 깔깔이바로 이제 단단하게 고정을 해서 하는 용도로 이제 깔깔이 바를 사용하거든요. 무게가 있는 짐 깔깔이바를 사용하는데, 근데 이제 주의할 점은 이제 페인트 통이라든지 페인트 말통, 뭐 신나 페인트 말통 뭐 이런 경우는 이제 철제, 얇은 철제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깔깔이바로 치다 보면은 각대를 대더라도 찌그러지는 경우가 있어요. 찌그러지면은 그쪽에서도 이제 새 상품을 팔아야 되는데 저희한테 손해배상 요청을 할 때도 있고요. 그러니까 이거 깔깔이 바를 치면은 제품이 손상이 되는지, 뭐 석고보드를 칠 때 이제 고무 탄력바로 해야 되는지, 이제 깔깔바를 각대를 대고 적당하게 이제 해야 되는지, 이제 양에 따라서 잘 판단을 하셔서 제품에 손상 안 가게끔 잘 바를 선택을 하셔가지고 묶으셔야 돼요. 괜히 튼튼하게 고정만 하려고 했다가 깔깔이바만 계속 사용했다가 제품에 손상이 간다든지 찌그러진다든지 뭐 조금 이제 끝에가 좀 이제 나갔다든지 홈이 파였다든지 그런 경우가 생기면은 그쪽 이제 소비자 입장에서는 바로 이제 손해배상 뭐 얘기를 하거든요. 그래서 적재함 보험을 들지 않는 경우에는 이제 손해배상 해줘야 되니까요. 그러니까 그런 거 좀 유의해서 하시는 게 좋아요. 물건 싣고 사진 촬영해서 이상 없고, 물건 하차하고 이제 사진 촬영해서 물건이 이상 없었다 뭐 이런 거를 증거로 남겨도 좋거든요. 물건을 하차해서 이상 없이 하차했는데 그 다음날 전화 와가지고 뭐가 손상이 갔었다 뭐 이런 얘기 나오면은 황당하니까요. 그런 분도 한 명씩 계셔서 그 다음날 전화 오셔가지고 뭐 물건이 뭐 기스가 났다, 뭐가 어쨌다, 뭐 그런 분도 계세요. 근데 이제 저는 사진이나 그런 거를 가끔 찍으니까요. 좀 이렇게 위험하거나 좀 애매한 물건을 사진 촬영을 하거든요. 특히 비 오는 날, 비 올 때 뭐 이상이 없었다, 그런 거 사진 촬영하고, 그래서 그런 거를 좀 조심해서 구분해가지고 이제 물건을 잘 고정할 필요가 있어요.